오늘 본문은 가나안 정복 과정에서 지체함으로 정복하지 못하고 기업을 분배받지 못한 일곱 지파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실로는 평화를 나타내는 샬롬과 어원이 같습니다. 평소에 평온의 처소, 안식의 처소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휴식처입니다. 회막이 실로에 세워진 이유는 아직 땅을 분배받지 못한 지파들에게 공평하고 알맞은 분배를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분배받는 것은 단순히 남은 땅을 배분하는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거룩한 행위임을 인지하기 위해 회막을 세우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끝내 하나님의 약속이 저들 당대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자신감은 바로 앞에 여리고성이 보이고 있는데도 하나님의 그 회막 앞에서 할례까지 행하기도 합니다. 적진을 앞에 두고 그리고 전쟁을 앞에 두고 할례 받는 행위는 자살 행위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리고가 성을 열고 쳐들어온다면, 아니 저들 중에 정탐꾼 몇 명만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아마 저들은 죽은 목숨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회막 앞에 선 저들은 그 큰 성보다 비교할 수 없는 천막이 더 커 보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 큰 성은 무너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감격이, 이 기쁨을 되살리기 위해서 그 전장의 한복판에 그 실로에 회막을 세우고 예배의 감격을 다시금 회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여호수아는 남은 7개의 지파들의 수동적인 모습을 지적하면서 땅에 대한 적극적인 자세를 취하라고 합니다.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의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아멘. 여호수아는 각 지파별로 세 사람씩 선정하여서 공평한 지도를 그려오게 합니다. 지파 간의 이익이나 개인적인 욕심을 위해 그리는 것이 아니라 신앙 안에서 믿음의 눈으로 그 지도를 그려오라 이야기를 합니다. 선별된 지파 대표자들이 그려온 땅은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게 됩니다. 우리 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제비를 뽑으리라. 아멘. 본문의 여호와 앞에서는 회막 앞에서를 가리킵니다. 회막 앞에서 기업을 나누는 일은 지도자 여호수아 개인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하나님의 뜻대로 배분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자신들의 기업을 분배받지 못한 그 일곱 지파의 낭망한 마음을 격려해 주시고 그들을 위한 땅의 경계를 구체화해 주십니다. 여호수아는 남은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오게 한 다음 제비를 뽑아 그들 땅의 경계를 구체화해 줍니다. 땅을 분배한다는 것은 3절에서도 보았듯이 완벽하게 준비된 땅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점령해야 할 땅을 준다는 것입니다. 앞서 다섯 지파에 비해 이들은 늦었지만 여호수아의 말에 따라 가나안 땅을 두루다니며 얼마나 상세한 지도를 그렸는지 그 기록한 것들이 책을 이룰 만큼 많았다고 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이 그려온 지도를 토대로 제비를 뽑아 각 지파에게 기업을 분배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지도란 가나안 땅의 지형과 성읍과 여러 형편들을 기록한 것이겠지만 그들에게는 미래에 성취되기를 바라는 희망이요 꿈을 담은 지도입니다. 믿음으로 그린 그들의 지도는 결국 그들의 현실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2025년에는 일곱 지파들처럼 여러분들이 성취하길 원하는 것들, 또 새해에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책으로 엮을 만큼 상세하고 구체적인 기도를 그려서 하나님께 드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림 그려보셨지요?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떤 그림인지도 모르는데 <laughs> 어떤 그림을 그리냐에 따라 그 그림은 쉬울 수도 있고요, 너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동그라미만 그려라 하는 거면 쉬울 수도 있고요, 갑자기 세계 지도를 그려라 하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그림은 우리는 믿음으로 그려야 합니다. 믿음으로 그리는 것은 우리가 스케치북에 이렇게 끄적이는 그림과는 다른 그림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사람은 그림을 그릴 때에는 연필로 그리거나 색연필로 그리거나 어떠한 것을 통해서 그림을 그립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그릴 때에는 기도로 그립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그립니다. 색연필과 연필은 쓰다 보면 없어집니다. 그리다 보면 멈춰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그린다면 그 믿음의 그림은 끊임없이 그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은 지도를 구해와라 했습니다. 그곳을 정탐하면서 그곳에 있는 지역을 살펴보면서 지도를 그려와라 했습니다. 아마 저한테 이야기를 했으면 저는 달랑 한 장을 그려갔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들은 얼마나 자세하게 그려왔던지 책을 이루었다 했습니다. 책같이 두꺼웠다고 합니다. 이들의 그 책은 그냥 그저 그런 책이 아닙니다. 이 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내가 직접 밟음으로 그곳을 보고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하신 그 약속을 기대하면서 그려온 책이고 지도입니다. 철학자 데카르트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믿어라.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생각하고 그린 대로 이루어진다. 복받는 비결도 그림을 잘 그리면 되는데 복받을 사람은 복받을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행복을 원하는 사람은 행복받는 그림을 그리면 되고요. 성공하기 원하는 사람은 성공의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믿는 사람들은 무엇을 그리면 될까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믿음의 그림을 그려 나가야 합니다. 실로의 하나님 앞에서 일곱 지파에게 자기들에게 분배된 기업의 동서남북을 마주하면서 그 땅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회복해 나갔습니다. 일곱 지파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웠던 그 가나안 땅의 현실, 그래서 낙망한 채 어찌할 바를 몰라 불안과 정처 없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들에게 실로와 실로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해주는 참된 휴식처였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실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일곱 지파 백성들이 실로의 하나님 앞에서 다시 떨어진 마음을 일으켜 약속의 땅으로 나아갈 수 있었듯이 오늘 또 실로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게끔 해 주십니다. 참된 휴식처이신 실로의 하나님 안에서 머물며 현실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약속의 땅을 의심 없이 바라볼 수 있습니다. 참된 휴식처이신 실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마침내 약속의 땅을 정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새로 주신 2025년 실로의 하나님과 동행하심으로써 힘과 소망을 얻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의 사상가 랄프 왈도 에머슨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할 수 있다고 믿는 자들이 정복할 수 있다. 참 좋은 말이지요. 할 수 있다고 믿는 자들이 정복할 수 있답니다. 하나님의 약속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믿음이 있는 자들이 그 땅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아멘이시죠? 성공과 승리는 용감하게 도전하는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대개 실패의 원인은 너무나도 쉽게 포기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현실에 안주하려고만 합니다. 더 나아지길 원하면서도 불구하고 지금에 안주하고 있습니다. 그래, 더 나아지길 원하면서도 아니야, 더 해봤자 뭐 하겠어. 여기서 더 나아질까? 아니야, 그냥 지금 이대로가 더 낫지 뭐. 애써 노력하고 아무것도 못 얻는 것보다는 그냥 차라리 지금이 더 낫다면서 새로운 도전하는 것을 꺼려합니다. 이미 익숙해진 것을 잘 바꾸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또다시 새롭게 도전하려면 그에 따른 고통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희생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익숙해지는 데까지 힘들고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앞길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불투명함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그러다가 자포자기까지 합니다. 그리고는 게으름병에 빠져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보다 항상 먼저 가셔서 길을 여시는 분이십니다. 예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다 이겨놓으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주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미 이긴 싸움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새로운 것을 향해 도전하는 사람을 좋아하시고 또 그런 도전하는 사람을 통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디에 속하시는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도전하실 수 있는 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책임은 하나님이 져주십니다. 도전하면 내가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도전할 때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근데 이 도전하는 것도 세상 일에 도전하는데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것을 잘못 알고 있습니다. 내 노력과 내 헌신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 것에 치우쳐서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것이 조금 더 커지기를 원해서 노력하고 무언가 돈을 더 잘 벌기 위해 노력하면서 그런 애를 쓰면서 하나님께 복을 구하고 돈이 아니면 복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돈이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중요하지요. 오, 아멘이 없네요. 하나님의 은혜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먼저 약속해 주십니다. 먼저 일하십니다. 이미 승리하시고 우리에게 가라 명하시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겠다고 거저 주시지 않습니다. 그곳에서 힘을 기르도록 해 주십니다. 본문에 하나님은 무기력하고 게으르고 지친 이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려는 땅을 눈으로 직접 보게 하고 현장을 발로 밟게 하고 그 규모를 조사하고 믿음의 지도를 그리게 하십니다. 그냥 마냥 저기를 바라보면서 그려라가 아니라 너희가 직접 가서 보고 밟아서 그 땅의 지도를 그려라고 하십니다. 또 자신들이 차지할 땅을 발로 밟으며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주시려는 뜻을 현장감 넘치게 바라보게 해 주시는 겁니다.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적지에 들어간 그들이 그 땅을 밟으면서 얼마나 긴장을 했겠습니까? 근데 저는 또 반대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얼마나 마음이 설렜을까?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분명히 적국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고 이미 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땅을 내가 친히 걸으면서 그릴 때에 얼마나 두근두근 거렸을까요? 얼마나 가슴이 벅찼을까요? 그래, 이 땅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이지. 그래, 조금만 더하면 이 약속의 땅을 우리에게 주신다 했으니 내가 조금 더 노력해야겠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 벅찬 가슴이 뛰어나지 않았겠습니까? 그 두근거림이 멈추지 않았을 것입니다. 제가 새벽에도 이런 이야기를 한번 했었습니다. 여호수아에도 보면 지파대로 땅 분배를 하다 보니 이 땅 저 땅 요 땅 여러 땅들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면 땅들만 읽다 보면 너무 지루해집니다. 제가 봐도 성경 읽을 때 너무 지루합니다. 처음에는 지루했습니다. 근데 계속 읽다 보니, 설교를 준비하면서 읽다 보니 흑백 지도에서 물방울 하나 떨어뜨렸을 때에 갑자기 탁 칼라로 변하듯이, 그렇지, 이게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들의 두근거림이 이런 것이구나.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이 땅들을 직접 보면서 하나하나 그릴 때마다 얼마나 하나님의 그 약속하심과 신실하심을 경험했을까. 너무나도 두근거리는 것이 너무 이 두근두근 거리는 이 마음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막연하게 그림을 그리지 말고 가서 두루 두루 다녀보고 그렇게 해서 그림을 그리면서 그렇지, 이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지. 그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까먹고 있었지만 직접 걸어가면서 그래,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지, 이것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었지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면 우리에게는 무기력함과 나태함이 없어질 것입니다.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까요? 1,000억이 있습니다. 아니다, 1,000억 정도면 별거 아닌가요? 한 1조가 있습니다. 1조를 위해 저까지 갔다 와라고 하면 어떤 마음으로 갔다 오시겠습니까? 당장에라도 뛰어갔다 오지 않겠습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뛰어갔다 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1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감히 헤아릴 수 없는 값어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위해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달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우리의 앞날을 위해 기도할 때에 그저 막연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더욱더 구체적으로 목적을 가지고 계획을 세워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하였습니다. 신앙생활이 왜 지치고 왜 나태해지고 왜 나약해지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비전의 사람들인 성도들이 그 비전을 상실한 채 그저 현실에 안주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앞을 향해 달려가야 할 그리스도인들이 앞을 보지 못하고 제자리만 맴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전거는 가만히 있으면 넘어집니다. 그러나 앞으로 나아갈 때는 넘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전거를 처음 배울 때 기억나십니까? 얼마나 재밌었는지 밥도 먹지 않고 계속해서 타다가 보면 허벅지가 터질 듯이 그렇게 아플 때도 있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재밌다 보니 그 허벅지 아픈 것보다 재미가 더 크다 보니 계속해서 페달을 구르면서 앞으로 나아갑니다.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신기하고 재미있겠습니까? 그렇게 자전거를 타고 나면 피곤함도 모릅니다. 즐거우면 아픔이든 피곤함이든 그 어느 것도 다 잊어버립니다. 사람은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셨습니다. 머물러 있으면 타락하고 죄에 빠져버리기 때문입니다. 안주하는 것, 안일한 삶을 사는 것, 게으른 것은 미덕이 아닙니다. 죄입니다. 왜 안일에 빠지겠습니까? 비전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비전을 보는 사람들은 새로운 일을 하는 것이 즐겁고 재미있습니다. 큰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일의 재미 때문에 한다고 합니다. 그것을 하지 않으면 굶어 죽기 때문이 아닙니다. 일이 재미있기 때문에 현장에 나가서 일하는 것이 너무 재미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비전의 큰 그림을 그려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그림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날마다 큰 그림을 그리고 큰 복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무엇을 볼까요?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게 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보는 것이 곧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보게 되는 것이 은혜입니다. 보는 것은 자극을 일으킵니다. 보는 가운데에 자극이 생겨납니다. 자극이 일어나면 가만히 있을 수 없고 가슴이 뜨거워지고 열정이 일어납니다. 비전은 열정을 일으켜 줍니다. 비전은 우리로 하여금 쉽게 만족하지 않고 주저앉지 않게 하는 힘을 우리에게 제공해 줍니다. 비전은 위험을 선택하는 용기를 갖게 합니다. 여호수아는 사람들에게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땅을 보고 그림을 그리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곧 우리의 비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영역 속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얼마나 광대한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여러 영역을 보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꿈을 갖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다양한 것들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공간적 개념을 넓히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찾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일해야 하는 땅이 얼마나 넓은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비전이 우리에게 생겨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는 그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각자에게 다 다른 그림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동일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림이 있겠지만 각자에게 보여주시는 그림들은 다 다릅니다. 그리고 그 그림을 하나씩 하나씩 다 모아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큰 그림이 완성되어집니다. 내가 보았다고 해서 다른 사람도 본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본 것을 내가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왜 이렇게 다를까요? 예를 들면 제가 바라보는 시선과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다르고 장소가 다릅니다. 여기 스크린에 제가 나오죠. 방송실에 계신 분들은 방송실에 시선이 있고, 주차봉사를 하시는 분들은 주차봉사의 시선이 있고, 우리 성가대들은 성가대들의 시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시선들이 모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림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 그림을 알기 위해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의 노력과 최고의 헌신을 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마귀도 세상의 문화를 가지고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우리를 엉뚱한 곳으로 끌고 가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을 여셔서 장래의 기업의 풍성한 것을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비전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정복해야 할 땅이 아직 많은 것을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어디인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여기에 앉아 있지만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여셔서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시고 구체적으로 보게 하시고 우리가 본 것을 비전으로 일으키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본문에서 바로 가서 취하기만 하면 되는데 가서 취하지 않고 머물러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여호수아는 가서 지도를 그려오게끔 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꿈을 꾸게끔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자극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도전하게끔 했습니다. 사명을 확인하게끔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다시 세워가는 것을 다시 꿈꾸게 했습니다. 우리 가운데 자신도 모르게 한계를 그어놓고 더 이상 넘어가지 않으려고 머물러 있고 자신의 삶을 제한하고 믿음과 반대되는 행위로 안주한 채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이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에 한계선을 뛰어넘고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세계를 향해 거침없이 달려나가실 수 있는 힘을 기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내디디시기를 바랍니다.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용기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머물러 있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꿈을 꾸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그림을 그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확인하기를 바랍니다. 성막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또 광야에서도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만나고 한 장의 지도가 아니라 책으로 만들 만큼 큰 삶의 고백이 넘쳐나실 수 있는 저와 상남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그려야 한다고 했을 때, <clears throat> 믿음으로 그림을 그려야 한다고 했을 때에 믿음만 가져서는 안 됩니다. 오늘 오전에도 우리 담임 목사님 말씀 기억하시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만 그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올 2월 2025년에는 희망이라는 그 단어를 가지고 한 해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믿음으로 그려야 하고 소망 가운데 그려야 하고 사랑 가운데 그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그릴 수가 없습니다. 소망이 없이는 그 대상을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사랑이 없이는 내 욕심대로 그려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함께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나가실 수 있는 저와 상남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